안녕하세요 여러분, 환우입니다. 오늘 여러분의 침샘을 적실 음식은요, 그렇습니다. 썸네일 보셔서 아시겠지만 바로 제가 일하는 밀키트 전문 테이크아웃점의 부대찌개입니다. 팔은 안으로 굽는 법, 가재는 개편. 제가 당연히 여러분 리뷰하면 여러분이 안 믿으시겠죠? 뒤로 가기 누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 제가 증명하기 위해서 제가 제일 친한 형 중에 한 명이 하루에 20kg를 먹고 저희 집 변기를 여러 번 막은 별명이 근슐랭입니다. 네. 입맛도 고급이에요. 많이도 먹는데 입맛도 고급이야. 이 형이 알아서 가격과 잘 선택을 해서 같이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형이 너무 독선 나닐까봐 여러분 제가 사장님한테 양해도 구해놨어요. 사장님, 그래서 그 친한 형이 약간 자기 입으로 미슐랭이라고 한단 말이에요. 괜찮아? 리뷰해도? 그 형이 어떤 얘기해도 상관없으세요?
어, 상관없어, 뭘.
<laughs> 오케이.
왜?
그럼 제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러분 요 제품입니다. 명랑 부대찌개예요. 오리지널은 원래는 여러분 10,000원이거든요. 그런데 요 80cm 하나 추가해서 13,900원입니다. 자, 여러분 요렇습니다. 이쁩니다 여러분. 저희 사장님 여러분 정말로 디자인 아주 섬세하게, 직원이라서 직원 할인 2,000원도 해줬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저는 오늘 2,000원의 실드를 쓸 겁니다. 그건 여러분 양해해 주셔야 돼요. 오리지널이랑 차이점은 여러분 요 80cm 햄이거든요. 자, 이게 8cm가 될지.
될 것 같은데.
될 것 같다. 근데 될 것 같다. 뭐지? 마트에서 여러분 스팸 사면은 3,900원 정도 합니다. 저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리지널 부대찌개는 근슐랭 형한테 맡기고 그냥 스팸과 이 8cm 햄, 과연 둘 중에 뭐가 더 효율적인가? 자취생들을 위해서 저는 그거 중점적으로 리뷰해보도록 할게요. 구성품은 여러분 육수, 다대기, 그리고 80cm 햄, 안에 여러분 뭐 살라미 햄, 후랑크 햄, 뭐 그럼 여러분 바로 요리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 see. 자, 여러분 비주얼 엄청나죠? 자, 라면은 뿌니까 제가 다 건지겠습니다. 손님이 있지만 여러분 라면은 제가 다 먹을게요. 이유는 하나죠.
야, 좀만 남겨놔.
우리가 흔히 하는 여러분 이렇게 스팸 같은 것도 들어있고, 그리고 초트햄이라고 이런 거 들어있고, 그리고 이제 이 프랑크. 제가 이제 껍질 벗겨진 거는 조금 그렇게 하네요. 근데 요거 빼고는 뭐 모르겠네요. 자, 그럼 오늘 한번 햇반과 야물딱지게 먹어보도록 할게요. 요 8cm을 제외하면 여러분 10,000원. 저는 지금 가서 그럼 8,000원입니다. 8,000원이면 그러면 어떤 가격인지 아시나요? 네, 8,000원이면 집 앞에 요런 그릇에 순대국밥 한 그릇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 이거 4그릇 나와요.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국밥을 안 먹고 이거를 먹을 수가. 먹어보도록 할게요.
와, 짭짤한 게 맛있는데요? 껍질이 벗겨져서 그런데 잠깐만, 껍질. 고급 소시지 맛이 납니다. 좀 맛있는 맛이 나요. 다양한 맛. 스팸이랑 비교한다면 어차피 여러분 우리는 스팸 같은 햄이 여기 들어있죠? 그 때문에 이 친구는 대체가 됩니다. 근데 여러분 이 친구는 제가 지금 먹었던 햄이랑 다르긴 다르네요. 맛은 있는데요? 짭짤한 맛이 베이스인 햄인데 탱글탱글하고 프랑크보다 좀 더 쫄깃쫄깃하네요. 스팸은 정말로 좋아하시면 스팸은 드시겠지만 80cm 한번 드셔봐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스팸이랑 다른 맛이에요 확실히. 사실은 부대찌개 저는 여러분 이 라면 먹으려고 먹습니다. 햄도 햄이지만 이 라면, 네, 라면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깜바레 맛. 스팸. 아주 여러분 자극적이고 아주 여러분 하여간 이 핏줄에 기름기 낄 만한 정말로 맛있는 그런 부대찌개 맛입니다. 물론 제 평가는 객관적이지 못할지 모르겠지만 근데 여러분 제 입맛에 이 부대찌개는 정말 맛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. 여기에 여러분 뭐 당면이나 여러 가지 들어있어요. 그런데 당면은 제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네, 형 주겠습니다. 어차피 형님은 코끼리라서 다 잘 먹어요. 제 8cm에 대한 평가는 괜찮습니다. 솔직히 돈을 아끼실 거면 10,000원짜리 먹는 게 더 가성비가 좋겠지만 이왕 돈 내고 좀 더 먹을 거면 여러분 스팸이 먹나 80cm 먹나 둘 중에 이제 선택을 한다 했죠? 저는 스팸은 있는 맛이에요. 스팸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팸을 추천드려요. 그런데 그게 아니라면 제 평가는 이러하고 여러분 사실 밖에서 여러분 지금 제가 덜어먹고 남은 거 지금 형이 먹고 있거든요. 이번에 형이 아마 다 준비됐을 겁니다. 그슬링이요?
어?
오케이.
불렀어?
자, 들어오십시오. 자, 여러분 사장님 주의하세요. 만약에 혹시 사장님의 멘탈에 고민이 가실 것 같으면 잠깐 제가 시간 적어놓을게요. 뒤로 가기 이렇게 건너뛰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어떻습니까?
어, 일단 밀키트가 되게 깔끔하게 잘 포장되어 있는 건 좋은 것 같아요.
맛은 어때요?
좋은 것 같고,
아, 오케이. <laughs> 다행이네요. 일단 첫 번째, 일단 여러분 깔끔하다.
네. 제가 부대찌개를 되게 좋아해서 또 뭐 땅 X 이런 체인점도 시켜 먹어봤는데
오케이. 우리 사장님이 좋아하는 이름이에요. 아, 좋아하지 않은가? 볼드모트 같은 이름. 땅스.
육수 차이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맛이
그러면 육수랑 그러니까 일단 국물 차이가 없다는 거네.
거의 비슷해요.
그러면 땅스가 사실은 계속 말해도 되나? 사장님 이거 저 공과사는 있어야 됩니다. 그러면은 뭐 또 평가할 게 있나요?
좀 아쉬운 게 있다면
아!
저는 보통 부대찌개에다가 숙주나 햄을 조금 더 넣기도 하고 김치도 넣어요. 묵은지. 마지막에 일단 온 거대로 오리지널 맛을 보고
<laughs> 역시 여러분 코끼리입니다. 지금 뭐 한 끼를 한 끼로 생각하고 있지 않아요.
한번 먹어요.
계속 먹고 있어. 오케이.
그러면 육수를 넣고 추가해서 또 먹어요.
어? 네, 햄은 뭐 비슷비슷할 것 같긴.
똑같아.
아, 햄도 똑같아?
들어가 있는 햄은 똑같아요.
아 진짜?
네, 네, 똑같아.
아, 똑같아? 프랑크 야, 똑같아 참치랑?
네, 똑같아. 네.
확신할 수 있어요? 이거 저거 위험할 수 있어.
똑같아요.
아 그래?
똑같아요.
얼굴 안 나오면 지금 막말하는 거 아닙니까?
네, 똑같아, 똑같아.
어? 저번 주에 땅스 먹은 형이에요. 아 햄이 똑같아. 이거 나는 모르겠. 저는 땅스를 안 먹어서 전 진짜 몰라요. 땅스도 그럼 나중에 리뷰해보도록.
뭐지?
아니 우리 사장님 안 좋아할 텐데. 확실한 건 저 온라인에 파는 사실은 이런 레트로 제품들이랑은 상대가 안 되게 맛있긴 하네요. 이게 땅스랑 지금 저는 몰랐는데 땅스랑 비슷하다 그러면 와, 제가 앞으로 여러분 이 리뷰할 때 부대찌개 리뷰는 쉽게 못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이런 밀키트 제품들이 배달업체들이 이렇게 맛있다고 치면 사실 여러분 생각보다 레트로 제품들이 엄청 싸지 않거든요. 그러면은 갑자기 여러분 슬퍼졌어요. 앞으로 제가 할 부대찌개 이런 온라인 제품 리뷰가 또 할 말 있나요, 코끼리요? 이미 많이 말했어요. 이미 여태까지 게스트가 제일 많이 많았습니다.
일단 배고파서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오늘은 저 형이랑 분량 너무 많이 잡아먹었어. 부대찌개는 여러분 아마 마지막 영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. 바이바이. 안녕. 끝!